자, 우드. 자, 보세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 있다 그랬어요. 자, 호떡을 위해서 치듯이 바닥을 때려라. 근데 던지는 거는 가위로 해결을 했고, 그리고 호떡을 칠 때 어떻게 치셔야 되냐. 앞에서 정면에서 보면 이게 이제 한 방에 끝나는 게 오른쪽 어깨가 아래에 있으면 돼요. 아래 놓고 때리면, 잘 보세요. 옆에서 보여줄게요. 아래 놓고 때리면 이 헤드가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우드 레슨 할 때 제가 라이브 할 때도 알려드렸어요. 여기 부분 앞부분이 toe, 뒷부분이 힐. 그랬을 때 잘 보세요. 모든 채, 아이언도 똑같아. 아이언이 더 쉬워. <clears throat> 아이언을 보면 여기도 toe, 여기다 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보세요. 들었어요? 열려 들어오죠. 그러면 제가 이거 우드보다는 아이언이 훨씬 쉬우니까, 우리 저기 뭐야, 아이언 보면 여기 7번이죠? 여기 부분이 날처럼 돼 있잖아요. 날처럼. 날처럼 보세요. 날처럼 돼 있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 그러면 얘가 보세요. 이 스케이트 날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가면은 무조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쓸린다 그러죠. 이 toe 부분이 열려 있는 상태 보세요. 열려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그렇게 되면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 있어야 돼요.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다칩니다. 오른쪽 어깨 내려 있는 상태에서 바닥을 이 스케이트 날이라고 하고 약간 이렇게 쓴다는 느낌으로 바닥을 빵빵 때리잖아요. 이거 안 저기 뭐야, 이거 안 다치게? 그러면 절대 안 박혀요. 클럽은. 골프채는 그렇게 만들어 놨어. 근데 골프채 땅을 파가지고 철퍼덕 해가지고 박히는 경우 있잖아요. 박히는 경우는 뭐냐면 이렇게 내려와서 보세요. 이 toe 부분이 저기 뭐야, 앞에서 보면 보세요. 천천히 내려오면 이게 이렇게 닫혀서 내려오면 박힙니다. 보세요. 박혀요. 근데 이게 여기서 어깨 자체가 내려가서 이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오죠. 아무리 세게 내가 박고 싶어도 안 박혀요. 절대로. 골프채는 절대 안 박힙니다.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던져가지고 호떡을 쳐라고 했는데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게 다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깨가 덮으는 거야. 그래서 엎어치는 게 가장 안 좋은 거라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기승전 엎어치는 거라니까, 골프는 뭐든지. 그래서 요거를 내려놓고 요걸 요렇게 때려라. 요렇게 열어놓고 그냥 바닥을 빵 때리잖아요. 그럼 열어놓고 때린다 그러면 이런 느낌 나요. 이런 느낌으로 그냥 공을 칩니다. 그러면 우드. 그럼 또 물어보겠네. 유틸리티 동일한가요? 동일하지. 유틸리티 동일하죠. 그럼 요 부분도 여기 와서 내가 옆에서 보여줄게요. 열려와야지 얘가. 열려서 이렇게 열려서 와서 탕, 탕, 탕. 그래 놓고 호떡시트 바닥을 빵 이렇게. 어깨가 최고 중요해요. 어깨가. 들려있으면 망하는 거예요. <laughs> 놓고 바닥을 그냥, 아이고 잘못 쳤다. 네. 너무 <laughs> 잘못 쳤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자, 놓고 바닥을 호떡 치듯이 빵 치면 그냥 공 그냥 맞는 거예요. <laughs> 네, 일단은 그러니까 되게 쉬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힘을 쓰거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얘가 무조건 얘가 중요해. 왜 그러냐? 살면 엎은다니까. 그러니까 살아도 프로들은 이렇게 올라갔다 여기서 내려놓고 여기 치지. 그러니까 뭐 top class들은. 근데 느낌 자체는 계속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또 내려있지 않아요. 절대로. 네. 연습장 가시면 이건 대박일 겁니다. 그래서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여기 내려왔을 때 뭐 백스윙은 가지각색이 될 수 있잖아. 가장 좋은 뭐 백스윙은 뭐 교과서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냥 되게 쉽게 얘기하면 백스윙은 이게 그냥 가장 좋은 겁니다. 이게 팔 피고요. 여기까지 그냥 몸으로 가면 돼. 이게 가장 좋은 거야. 이게 그냥 궤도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다운스윙이 훨씬 중요하지. 왜냐면 다운스윙을 하면서 우리가 힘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립의 문제도 있지만 힘을 여기서 이렇게 주면은 앞으로 엎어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었죠. 여기서 때려요. 여기서. 여기 때리고 아까 봤죠? 여기 때렸지. 똑같은 거지. 때렸어요. 열어놓고 여기까지 갔어. 그 다음에 따라가고 따라가고.